이십삼 기 영철님은 체격도 좋고 인상도 좋은 호남형입니다. 남을 챙기는 것에서 큰 기쁨을 느끼는 편이라 선물도 잘하시고 모든 이에게 친절합니다. 영숙과 영자와의 다대일 데이트에서도 나는 열두 명이 다 소중하니까 다 친절하고 싶다라는 말도 하죠. 사람 좋은 느낌은 납니다. 여자는 모두에게 친절한 것보단 나에게만 친절한 걸 좋아할 텐데요. 데이트 장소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 과거 연애 얘기를 살짝 하는데요. 구 개월 사귀는 동안 돈을 하나도 쓰지 않은 과거 여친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만났던 이유는 너무 예쁜 외모에 홀려서였다고 하죠. 그땐 좀 바보 같기도 했다고 후회하는 말도 하는데요. 엄청 어릴 때도 아니고 오 년 전 삼십 대 중반대라고 합니다. 연애 엄청 해봤을 것 같은 영철님도 여자가 예쁘면 저 자세가 되어 구 개월 호구도 자처하는 걸 보니 자신의 로맨스에 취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여자분께 투자한 시간에 공부를 했다면 자격증 하나라도 취득했을 테고 여자분께 써댄 돈으로 미국 주식이라도 사놨다면 자산 증식이라도 했을 텐데요. 남의 돈이지만 제가 다 아깝습니다. 재벌이라면 상관없겠지만 대부분은 월급쟁이들 아닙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의 돈과 시간, 노력을 허비하지 않도록 남자에게 돈을 안 쓰는 여자의 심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돈 안 쓰는 남자를 만나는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테니 영상 보시고 을의 연애, 호구의 연애를 자처하지 마시고 진짜 내 사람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자신의 가치가 상대보다 높다고 인식할 때 돈을 쓰지 않습니다. 이십삼 기 영철님도 여자가 너무 예뻐서 구 개월간 커피 한 잔을 안 사도 참고 을의 연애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남자가 저 자세로 안달하며 공주로 모셔주는 연애를 하니 여자는 자신의 가치가 높아서 남자가 쩔쩔매는구나 바로 촉이 옵니다. 언제 이렇게 예쁜 여자를 만나겠나 싶어 뭐라도 하나 더 해주고 싶어서 스스로 호구남을 자처합니다. 너는 내가 만나기 힘든 여자, 가치 높은 여자라는 사인을 줘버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여자도 배려에 감사하는 말과 표시를 하겠지만 나의 가치가 너보다 훨씬 높다는 사인을 받은 상태라서 데이트 비용을 모두 남자가 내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헌신적인 사랑이 뭐가 문제냐, 너무 계산적인 생각이 아니냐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갑을 열지 않는 여자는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돈을 써대니 만나주는 겁니다. 만나주는 것 자체가 보상이라는 거죠. 돈을 쓰면 쓸수록 매몰 비용처럼 회수할 수 없는 투자 비용이 늘어나 그 여자의 가치가 나도 모르게 더 높은 것처럼 인식하기도 합니다. 이미 쓴 돈이 아까워서라도 헤어나지 못하고 호구짓을 계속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 관심이 없을 때 돈을 쓰지 않습니다.
연애를 할 때 서로에게 잘 보이려 애쓰는 건 당연한 일일 텐데요. 돈을 아예 쓰지 않아서 상대방이 나를 안 좋게 생각하면 어쩌지? 내가 싫어한다고 생각하면 어떡할까? 같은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겁니다. 왜냐면 상대에게 관심이 없어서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마음입니다. 마음 가는데 돈이 가는 거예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한테는 여자도 지갑을 활짝 엽니다. 백수라서 학생이라서 돈이 없어 안 쓰는 게 아닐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바를 하거나 용돈을 모아서라도 좋아하는 사람에게 멋진 선물 하나 해주고 싶은 게 사람 마음입니다. 초딩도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커플링이나 마음의 표시인 선물을 합니다. 더군다나 성인인데 마음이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여자에게 명품 공세를 하고 비싼 오마카세나 레스토랑에 데려가면 여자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돈을 많이 쓰면 쓸수록 연애를 할 확률이 높아져야 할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미시간대 올슨 박사의 실험 결과에 의하면 연애하고 싶은 이성으로 돈을 잘 안 쓰는 사람을 선택할 확률이 잘 쓰는 사람보다 두 배 가까이 높게 나왔습니다. 누구보다 좋은 연애 상대는 돈을 함부로 쓰지 않는 높은 자기 통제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월급이 얼만지 뻔히 아는데 펑펑 써대는 사람을 여자는 미래를 함께하고 의지할 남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벼운 만남을 하고 싶은 사람이 돈을 잘 쓰는 건 좋아합니다. 어차피 길게 보고 만날 사이도 아니니 상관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진지한 만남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상대방이 돈을 펑펑 써제끼는 걸 오히려 말릴 겁니다. 그러니 마음에 드는 상대라도 무조건적으로 돈을 쓰는 모습은 오히려 매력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의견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혹시 생각이 다른 분이라면 댓글 환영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